좆됐다 씨발 이거 뭐야.
<laughs> 아, 근데 홍한이 형, 홍한이 형이 역시 운전 개잘함.
아, 형 빨간 핑 쏜다. 빨간 핑 쏜다.
<laughs>
형 그거 바위 박아야겠다. 어, 형 직진 직진 직진. 나이스. 형 저 바위까지 오른쪽 바위. 네, 거기까지 거기까지.
저 위에 바로 차 있네.
어, 쟤, 딴 애 죽었다. 안돼.
연막 뿌리라 기드 갈게 글로.
차 박아두고 연막 많아요. 그다음에.
그대로, 그대로.
살릴 수 있나?
네. 아, 싹 가능이죠.
야, 이거 뭐야? 총 뭐야? 어? 이거 어디야 얘?
현에 뻗었는데?
연막 던지다 뻗었는데?
연막총 없는데, 이제?
나 연막 던졌어. 내가 하나. 아, 뒤에 있네 뒤에. 아씨, 빨간 핑.
빨간 핑? 오케이.
어, 우리 바로 바위 뒤에 있어. 아, 아, 저 차가 재수없게 터지네. 아. 빨간 핑 조심. 쟤 잘해. 쿨하게 수류탄 던지고 그냥 지 갈길 가. 나이스. 빨간 핑 연막인데 파밍 중인가 보다.
연막 내가 뿌리.
아, 형과 오케이.
빨간 핑 안 보이는데?
홍안이 왔어. 갔을걸? 아까 나 수류탄 까고 가던데?
아, 아.
위에 있나 보네, 위에.
음.
아, 힘들게 살았는데 이거 이렇게 코마로
아, 씨. 와, 무빙 진짜 개쩔었다.
이거단
나이스, 나의 식량, thank you.
나 뭐 써보지도 못함.
어, 누구 들어왔다.
맹개야?
안녕하세요.
맹개 오랜만이야?
끝났어.
맹경아, 너 오면 경쟁전 하려고. 나 경쟁전 삼.
경쟁전? 경쟁전 빡센데 콘텐츠에서
나이스.
아, 샀는데. 아, 나 이거 고민하면 맹경이 하려고 샀는데.
음, 저쪽 갈아입어야겠다.
안녕하세요. 근데 경쟁전 애들 잘하던데.
그래, 아까 재호 형이 너 브론즈라던데?
저요?
응.
야, 지금 밀어야겠는데?
아니 뭐 당연 당연하죠.
형은 아직, 아직, 잠깐만. 아, 나 피자 다.
나이스. 어, 역시 잘해. 어, 형형.
나이스.
어,
아, 연막이 없어.
내 거 연막 세 개 있었는데?
어, 내 뺐음.
바로 위에
컷.
나이스. 어, 앉는 타이밍에 나이스.
이게 나야.
아, 도대체 저거 앉는 거 어디 누가 비제이가 했나? 왜 다 따라해 지금. 안, 앉아던 게 애들이 앉았다 섰다가.
좋아, 저게 씨씨 무빙이 좋아.
아니 뭐 누가 한 거야? 왜 이렇게 다 따라해? 누가 했으니까 따라하지 저거를.
백사십오 방향인데?
한 마리 뛰내린다.
아, 피자 다시. 내 피자가 식는다. 섬광탄 투척.
저그들끼리 싸운다.
나이스. 어, 씨, 아 이거 치킨 각이었는데? 아, 나 안 죽었으면?
하나 기절.
나이스. 이거 애들이 다 지들끼리 싸우네. 좋네.
아, 씨발.
위치, 위치 브리핑 가능?
형 그래도 좋지. 자기 자기들끼리 싸웠어요. 한 스쿼드인 듯? 세 명, 세 명인 듯? 저 있네.
아, 확인.
바위 뒤. 형, 저 오른쪽, 오른쪽 바위 있는 데 있어요. 형. 연막 바위.
연막 바위.
들어 들어오겠다, 들어오겠다, 이제 들어오겠다.
컷!
나이스. 야, 뭐야 경박사는 또 뭐야?
아,
따라랑, 따라랑, 따라랑,
아.
이거 뭐 첫판 치킨으로.
따라라랑.